예, 저하고만 하지 마시고요. 이번 옆에 말고 이제 앞뒤로 한번 해보세요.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참, 요즘 들어 새삼 다시 깨닫는 것이지만 참 사랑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십삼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요, 요단 동편의 기업 분배, 어, 그리고 요단 서편 가나안 본토의 기업 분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느 지파가 어디서부터 어디 지경까지를 차지하였다, 뭐 누구를 내쫓아버렸다, 뭐 이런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어 기록했기 때문에 아, 이 부분들은 건너뛰어서 이십 장으로 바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은 이스라엘이 분배받은 기업에서 그들이 생활을 하는데 거기서 반드시 필요한 제도인 도피성 제도와 각종 율법 지도 및 신앙 교육을 위해 전국에 흩어져 생활할 레위인들의 거처를 마련해 준 것에 대해 말씀을 합니다. 이십 장, 이십일 장은 도피성, 레위인의 거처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본문에서는 도피성을 택한 것, 그 다음에 도피성을 운영하는 지침, 그리고 여섯 개의 도피성을 택정한 사실에 대해 말씀을 합니다. 도피성 선정 명령과 도피성 제도의 의의 등은 민수기 삼십오 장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도피성이 무엇이냐? 의도치 않게 자기 실수로, 그런 의도가 전혀 없는데 사-, 상대방 사람이 예를 들어 내가 도끼질을 하다가 도끼날이 자루에 빠져서 옆에 있는 사람을 쳐버렸는데 죽어버린 거예요. 이런 경우죠. 의도치 않게 살인한 자로 하여금 피할 곳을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보존하도록 하는 조치가 바로 도피성 제도입니다. 당시 국가의 기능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거나 아직 국가 형성의 초기 단계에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위해를 입힐 경우에는 같은 종류와 양으로 복수하는 것이 고대 근동의 일반적인 관습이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에 나와 있는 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러한 규율이죠. 그래서 상대방이 내 왼쪽 눈을 상하게 하였으면은 상대방도 내가 보복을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의 왼쪽 눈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형태로 보복을 하는 것을 그걸 법으로 규정하고 있지요. 그런데 모세의 율법에도요, 상당 부분 이러한 보복의 원리에 기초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제도는 어떻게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제도에 좀 가까운 제도라 할 수가 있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 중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복의 원리는 빈번한 복수와 살인을 계속해서 저지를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어요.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피성 제도를 마련하여서 실수로 타인을 죽인 사람으로 하여금 그곳에 피신하게 함으로써 생명을 보존하도록 하신 거지요. 도피성 제도는 인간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존엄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배려라 할 수 있는데, 이런 도피성은 죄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도피처가 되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한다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살해된 사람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를 대신해서 살인자를 죽였습니다. 가령 제가 누군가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다고 쳐봐요. 그러면 우리 가족 중에 집사람이나 아들들이 나서서 제 죽은 것을 이것을 앙갚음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살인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사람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살인을 당하잖아요. 어떻게 돼요? 또 이 사람의 가까운 사람이 또 여기를 죽인 사람에게 또 앙갚음을 하는 거예요. 복수예요. 그럼 또 여기서 어떻게 해요? 또 죽었으니까 또, 그러니까 살인이 살인을 계속 살인이 살인을 물고 물고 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이게 계속되면 어떨까요? 이스라엘 민족이 전멸하는 것이죠. 나라와 나라, 또 민족의 민족, 어느 족속과 족속 가운데 전쟁 일어난 건 당연한 것입니다. 자, 이 보복이 계속해서 연속적인 피해 보복을 부르게 되는 거죠. 즉, 한 사람의 피해 복수를 하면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계속 끝나지 않는, 끝이 없는 영원한 복수의 굴레, 그 수렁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 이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개인으로 시작된 다툼이 가족과 가문과 공동체 사이의 비극적인 피해 전쟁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만들어서 어, 도의가 아닌 실수로 살인한 사람에 대해 그리로 피하여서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심은 물론이거니와 무분별한 복수를, 복수를 거기서 차단하도록 하시는 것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전체가 연속적인 피해 보복에 휘말리는 것을 방지한다는 점에서 도피성은 단순하게 겉으로 드러날 때는 그 의도치 않게 살인을 저지른 그 살인자를 보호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 백성을 위해서 세워진 제도라 이렇게 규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만들어주신 도피성 제도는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진정한 평화는 원수에 대한 철저한 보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진정한 평화는 보복이 아니라 용서와 화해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자신이 잘못했어도 상대가 원한을 품고 위협을 하고 보복을 한다면 자신의 잘못을 잊어버리고 상대방에 대해 또다시 원한을 품는 것이 사랑의, 사람의 본성입니다. 자, 내가, 제가 잘못을 했어요. 이 사람에게 잘못을 했어요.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이 사람이 하도 나한테 뭐라고 하고 보복을 해봐요. 그럼 어때요? 미안한 마음이 점점점 없어지면서 오히려 이거에 대한 서운한 마음, 복수심으로 다시 이렇게 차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수에 대한 보복은 또 다른 보복을 부르고 결국 모두를 파멸로 이끌게 됩니다. 그러나 원수를 용서하고 그와 더불어서 화해한다면 죄를 지은 사람도 상대의 너그러움 앞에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거기서 돌이킬 것이며 서로 미워하고 싸우던 사람들 사이에는 평화가 깃들게 될 것입니다. 이런 도피성 제도에 깃들어 있는 화해와 평화의 가르침은 예수님 때에 와서 다음과 같이 실제의 삶에 적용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이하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도피성 제도에 담겨진 그 의의가, 그 뜻이 예수님 대에 와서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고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셔요. 대적하지 말고 그것을 내가 받은 그 원한을 돌려주려고 하지 말고 또 그가 꾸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아쉬운 소리 하는 것에 대해서 거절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우리 삶을 보면 어때요? 나를 조금 서운하게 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일단은 내 마음에 대적하고자 하는 마음이 탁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하게 되지요. 그가 나에게 어떤 부탁을 해오면 어떻습니까? 생각지도 않고 일단 자동적으로 일단 거절을 하는 게 또 우리의 모습이에요. 내가 상처받고 피해받은 것을 그에게 기회가 되는 대로 되돌려 주려고 합니다. 내가 상처받았다고 상처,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게 되면은 그 사람은 나에게 받은 상처를 또 언젠가는 나에게 돌려주게 됩니다. 상처가 상처를 낳고 점점 점점 커지면서 나중엔 급기야 암덩어리처럼 되어버리더라는 거죠. 처음에는 고작 살짝 긁힌 상처뿐이었는데 서로 상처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치료가 될 수 없을 정도의 상처가 되더라는 거죠. 결국에는 서로 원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셔요? 사랑하랍니다. 악한 감정으로 대하지 말래요. 왜요? 오늘 내가 내뱉은 악한 감정이 결국에는요, 나에게로 돌아오게 되더라는 거죠. 상대방에게 안 갚으면 아우 속 시원하다 이럴 것 같은데 그것이 돌아서 결국 나에게 오더라는 거예요. 그럼 영원토록 서로가 악한 감정에 얽매여서 영원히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오늘 내가 내뱉은 악한 것은 영원히 끝나지 않는 악의 고리를 만들어 버리더라는 겁니다. 이것을 누가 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는 내가 이것을 끊어낼 줄 알아야 하더라는 거죠. 무한 반복되는 악의 고리를 끊어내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가? 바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여러분에게 잘못을 하고 여러분에게 해를 입힐 때에 똑같은 방법으로 상대방에게 복수하려고 하지 마세요. 또 복수한 그 당시에는 어때요? 좀 가려운데 쫙 긁어주는 듯한 어떤 시원함과 짜릿한 그런 것은 솔직히 느끼긴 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잠시입니다. 마음이 편치 않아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내 영혼이 병들어 가더라는 거예요. 내 삶에 평화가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의 또 다른 복수를 일으켜서 더 큰 화에 휩싸이게 될 뿐이지요. 원수를 용서하시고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그 첫 걸음이 바로 사랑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새벽 설교의 주제가 또 사랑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요, 성도가 믿음, 신앙만 좋으면 될 것이라고 성도들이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안에 거할 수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지속적으로 머물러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성도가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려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지속적으로 머물러 있으려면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적인 지식을 많이 쌓고 또한 교회 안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것을 많이 이렇게 늘리면 그럼 되는가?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바로 사랑을 실천해야지만 이게 되더라는 거예요. 신앙의 모든 행위들은요, 사랑을 이루기 위한 도구예요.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하나님 말씀 열심히 보고 듣고 각 부서와 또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우리는 그 행위 자체의 목적을 둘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행위들은 과정이에요. 도구예요. 이것을 통해서 더 나아가는 게 어디예요? 사랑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믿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그 목적이 무엇인가? 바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기도 열심히 하고 성경 열심히 보고 예배 열심히 참석하고 봉사활동 열심히 하는 것은 목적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신앙인이라 할 수가 있더라는 거죠. 사랑을 목표로 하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은 맹목적인 신앙의 행위일 뿐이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가운데에는 또 나름의 이유가 있지요. 사랑을 하기 위한 과정이죠. 이것을 몰랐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고 이 가운데 그냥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길을 나아갈 길을 모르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나아가기 위한 어떤 과정이라고 보면은 뭐 그럴 수도 있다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목적을 분명히 알았으니까 사랑을 나타내지 않으면 내가 오늘 한 기도, 예배 행위 의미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척도는 신앙과 믿음에 관련된 행위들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성도의 척도는 무엇이냐? 사랑이에요, 사랑. 그러므로 신앙의 연륜이 쌓여갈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 넓어져야 돼요. 너그러워져야 돼요. 어떤 사람이라도 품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며 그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이 내 신앙의 연주와 함께 더 점차 많아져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성경의 위인들은 솔직히 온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칭함을 받은 다윗을 보세요. 그의 삶 백 퍼센트가 다 온전하지 않았어요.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상당히 하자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온전한 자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위해 정말 몸부림을 쳤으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복종하는 삶을 살려고 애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라 할지라도 그를 존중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섬김과 사랑의 법칙을 따라서 원수를 선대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를 인정해 주시고 온전한 자라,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믿음과 신앙은 은혜를 느끼는 것에서 끝이 아닙니다. 은혜와 감격의 이 감정을 통해서 나의 어그러진 모습을 바로 잡는 능력을 얻는 거예요. 원수를 향해서 침뱉고 뺨을 때리던 나의 감정을 하나님의 그 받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이제 그 감정들을 하나하나 다스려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가 본받아서 원수가 조롱하여도 그것을 참아내고 침뱉음도 참아내고 채찍질도 참아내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나도 그 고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의 아픔을 내가 체험하는 거예요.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성도의 능력은 바로 사랑을 통해서 얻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도피성의 특징을 좀 우리가 하나만 더 살펴보면은요, 도피성으로 피신한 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나 당시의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 안에, 테두리 안에만 반드시 있어야만 했습니다. 만약에 도피성을 벗어나게 될 경우에는, 그래서 몰래 자기 집에 잠깐 들리러 갔을 때에 그때 피해 원수를 갚을 그 사람이 그를 쳐서 죽인다 할지라도 그 죄값이 없는 거예요. 실수로 다른 사람을 죽게 한 사람은 죄에서 완전히 자유함을 받을 때까지 반드시 인내하며 도피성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성도는 완전한 구원을 얻는 그날까지, 즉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인내해야 하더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성도로서의 삶을 인내함으로 계속 살고 유지해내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구원에 이를 때까지 인내하지 못하고 실패한 이 대표적인 사례를 가나안 땅을 바로 눈앞에 두고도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 보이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불기둥, 구름기둥, 만나 메추라기, 그것을 날마다 보면서도 번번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예요. 그러므로요, 우리는요, 그런 생각할 때 있어요. 하나님, 저에게 좀 능력을 나타내 주세요. 이번 한 번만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 제가 그 하나님 살아계심 확실히 믿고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뿐이고 시간이 지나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러지 못하는 게 우리의 연약함이더라는 것이요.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고요, 그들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를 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를 못했어요. 이로 인해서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수 몇 사람만 빼고 모두가 광야에서 생을 마감하는 불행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이들이 복음을 듣고 교회에 출석하지만 자기들 생각과 다르다고 교회를 떠나거나 세상 쾌락을 탐닉하여서 신앙생활을 저버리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는 애굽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애굽을 탈출하여 광야에 나왔으면서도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여 완전한 구원의 상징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모습과 흡사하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은 자라 할지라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완전한 구원에 이르는 그때까지 이 땅에서 교회를 중심으로 살며 인내하며 신앙생활을 해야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도피성에 피신한 죄인이 도피성 안의 생활이 따분하다고 해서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비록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복음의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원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스스로가 자신할 수 없는 거예요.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이루었다, 마침표를 딱 찍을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영적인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안전도 없고 구원도 없고 생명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신의 위치에서 인내하며 최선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내와 사랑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 절 말씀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늘 피해 있어야 합니다. 그분을 떠나서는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만 그 의미가 있고 생명이 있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여서 말씀하실 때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분 안에 거하는 것, 나무가 되시는 그분께 붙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사모하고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본받아서 실천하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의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바로 사랑이 곧 능력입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사랑을 실천해 내야만 합니다. 여러분, 결단하세요.
내가 먼저 용기 낼 것을 결단하세요. 상대방이 마음 열어주기까지 기다리고 그러지 마시고 용기 있게 도전하세요. 내가 더 낮아지겠습니다. 내가 더 섬기겠습니다. 내가 사랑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내가 나쁜 감정을 품은 죄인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사랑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미련하게 감정으로 대처하여서 내가 관계를 깨뜨렸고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고 나가 있는 자가 되어버렸었습니다. 이제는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나도 이제는 죽기까지 사랑을 해보겠습니다. 품고 또 품고 또 품어보겠습니다. 비록 내가 연약하여 어제는 사랑을 결단했으나 오늘 저주를 내뿜는 삶을 살아도 다시 또 품고 회개하고 사랑을 결단하고 실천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결단을 하나님께 좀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돌고 도는 저주의 굴레를 내가 사랑함으로써 끊어내고 관계를 회복을 이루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평화의 도구로 심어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렇잖아요. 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 네가 그런 얘기를 나한테, 야, 진짜 이런 마음을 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 그 감정 내려놓으세요. 그것마저도 사탄이 나에게 심어놓은 가라지입니다. 그것을 거절할 줄 아셔야 돼요. 그걸 안 봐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을 봐야 돼요. 우리에게는 늘 선택의 권한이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을 볼 것이냐, 사탄이 주는 그 감정을 볼 것이냐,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그 가운데 여러분 참 좋고 아름다운 이 사랑만 볼 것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서운한 감정이 올라오다가도 아, 하나님이 주는 감정 아니지, 사탄이 주는 거지, 외면하세요. 네가 나를 배신하고 내 등에 칼을 꼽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는 정말 성도로서 오늘 나는 너에게 사랑으로 갈 거야. 이렇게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 성도가 한 알에 죽어지는 밀알이 되는 삶이에요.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죽어져야 됩니다. 편하게 살고 내 자존심 지키려고, 이거는 사랑을 대적하게 하는 마음이 되더라는 것이지요.
이 찬양이 있죠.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내 마음의 풍랑이 잔잔해질 수 있는 것은 주 안에 거할 때입니다. 사랑을 실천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의 풍랑이 잔잔해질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나의 감정은 사라지고 내게 베풀어준 주님의 그 사랑만이 남게 되고 내가 주님의 사랑의 전도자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모습을 완전히 감추고 십자가 아래에 묻어버리세요. 나는 오늘 죽습니다. 고백하세요. 오직 주님의 모습만 보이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